그러니까 수세, 물세를 뜯어가서 농민들 수탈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농민운동의 100년의 이슈가 수세거부 투쟁이었어요. 그게 DJ 정부 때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곰곰이 공부해 보니까 조선말에는 물 담는 농사를 안 했었어요. 그래서 모든 일을 못하게 하고 직파를 했었어요. 그래서 봤더니 별한 놈은 물이 고향이 아니야, 산이 고향이에요. 저 네팔, 윈난성 이런 데가 고향이에요. 산에서 내려오네요. 그래서 얘는 원래 물에서 온 애가 아닌데, 그래서 제가 실험 삼아 해본 거야. 실험 삼아. 그리고 또 기후위기 시대에 기후위기의 끝판왕은 제가 볼 땐 대가뭄이에요. 이제 아마 머지않아 대가뭄이 올 거예요. 제일 무서운 재앙이 가뭄입니다. 가뭄은 피할 데가 없어요. 다른 재난들은 피할 데가 있는데 이건 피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물 없는 농사를 찾아야 되겠다 해가 제가 실험으로 물 없는 논농사를 한 건데, 그러고 이제 힘든 건 저 와이프를 시켜서. <laughs> 뭐 농담입니다만. 그래서 집사람이 모를 내는 장면이 이 몰입도가 아주 멋있어서 제가 찍은 거예요. 그래서 당신도 공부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이게 왜 공부냐? 얘는 7시간 기다린 거죠? 얘는 6개월을 기다려야 돼요. <laughs> 먹을 게 나오려면 6개월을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먹을 거는, 먹거리는 공부의 시작이고, 그리고 공부의 완성이다. 왜 공부의 완성이라 생각하냐면요. 사람이 자기를 정의하기를 그런 말 있잖아요. 나는 어제 먹은 밥이다. 그런 말 있죠. 그래서 자기를 만드는 방법의 근본은 어떻게 먹느냐, 무엇을 먹고 무엇을 먹느냐만 중요한 게 아니죠. 우리 선생님 저거 들고 내가 이따 선전하려고 가져왔는데 제가 한 보름 전에 낸 책입니다. <laughs> 저게 이제 육하 원칙으로 본 먹거리라는 책인데, 뭘 먹느냐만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떻게, 어디서, 누구와 먹느냐가 뭘 먹느냐만큼 그 이상 중요하다는 뭐 그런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책 보내드리면 후불입니다. 후불. <laughs> 예. 그래서 제가 농사는 그래서 하늘과 땅이 짓는 일인데, 근데 지금은 방금 일방통행만 얘기했죠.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온 일방통행 얘기했는데, 저는 거꾸로 교행도 가능하다고 봐요. 거꾸로. 그게 기후위기 시대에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좀 근본이라고 보는데요. 지금은 이걸로 해석하면 하늘의 어떤 메시지라 그럴까요? 표현이 좀 종교적인 것 같지만, 그래서 하늘의 기운을 땅에 제대로 구현을 못해서 생긴 게 지금의 기후위기다. 그 거꾸로 땅을 잘 하늘을 이롭게 하는 게 기후위기의 극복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러면 하늘의 기운을 땅에 잘 내리는 게 뭘까요? 그건 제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핵심은 탄소와 질소의 순환을 잘 돌아가게 하는 거예요. 탄소는 땅으로 돌아가려고 그러고요. 질소는 하늘로 올라가려고 그래요. 근데 땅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하늘에 적체되어 있는 탄소가 많은 게 지금 기후위기의 핵심이고, 또 거꾸로 땅은 탄소의 저장고고 고향인데 그거를 못 오게 막고 있는 게 땅에 과잉 누적된 질소예요. 어? 질소는 땅에 오래 머물면 안 돼요. 땅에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금방 거쳐서 다시 하늘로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땅에 적체돼 있고 탄소는 하늘에 적체돼 있는 거죠. 그래서 하늘의 기운이 땅으로 소통하게 하는 게 오늘의 공부의 목적일 거예요. 절기 공부. 근데 다시 이제 선생님들이 따로 토양학, 농사를 하려면 토양을 공부해야 돼요. 그 토양을 잘 공부하면 다시 이제 방금 말했지 그 땅을 농부가 잘 일구면 그 기운이 하늘로 올라가서 탄소와 질소의 순환이 잘 이루어지는 게 하늘과 땅이 소통하는 과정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재미난 얘기를 하려고 궁리하다 찾다 보니까요. 윤동주 시인 알죠? 윤동주 시인. 그 사람이 저항시인 독립운동가라고 알고 있지만 그 사람 시도 보니까 아, 이 사람도 도인이구나 <laughs> 그랬어요. 제가 뭐 별로 시 좋아하진 않는데 어쩌다 보니까 그게 눈에 들어와요. 근데 그 윤동주 시 중에 그런 시가 있어요. 나무라는 시예요. 혹시 보신 분 있을지 몰라요. 너무 간단한 시예요. 나무. 제목이 나무인데 뭐냐면요. 이거요. 나뭇잎이 춤을 추니까 바람이 부네. 또 2절은 나뭇잎이 잠을 자니까 바람도 자네. 이게 시의 전부예요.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구절, 어기는 좀, 토시는 좀 다르지만 거꾸로 자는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바람이 불어야 나뭇잎이 춤을 추고 바람이 자면 나뭇잎이 자야 되는데 반대요. 나뭇잎이 춤을 추니까 바람이 분다. 아, 이게 제가 볼 때는 물론 인간을 나뭇잎에 대비해서 또 인간의 어떤 주체적인 실천을 강조한다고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자연을 노래하는 거예요. 어떤 자연이냐? 선생님들 한여름에, 뜨거운 여름에 느티나무 밑에 가봐요. 거기에 바람 있는 거 아세요? 그죠? <laughs> 그 바람은 나뭇잎이 일으킨 바람이에요. 그죠? 어? 광합성. 걔도 신진대사 하잖아요. 신진하면서 나무 밑에는 말하자면 요즘 말로 하면 미기후가 형성되는 거예요. 미기후. 미기후라고 들어보셨어요? 아주 미세한 기후죠. 그런 느티나무 밑에 그런 미세한 기후가 형성돼서 생명의 바람이 거기서 부는 거죠. 근데 그런 미기후들, 그런 생명의 바람이 느티나무 밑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세상 곳곳에 땅 위에서 이 농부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열심히 살아서 그걸 일구면 제가 볼 땐 그것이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가장 큰 근본의 방법이고 지름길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어디로 갔네? 그래서 저는 아까 그 공짜가 일방통행 하늘에서 막 땅으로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 땅의 기운이 하늘로도 올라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이제 서두로 하고 싶은데 어떻게 됐나요? 아, 자, 그래서 되네요. 되네, 이제. 아, 누르면 되나 보네요. 계속 떠들지 말고 클릭도 하면서 떠들어라 이런 메시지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이게 이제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하늘 공부고 선생님들이 좀 더 열정을 가지시고 땅 공부를 좀 하시면 좋은데, 근데 우리나라 이 토양학 책이 너무 별로 없어요. 아주 과학적인 책은 있는데, 뭔가 이게 과학적인 것 플러스 생태학, 인문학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나온 책이 없어서 그게 제일 아쉬워요. 요즘 뭐 과학 과학 거리는데요. 과학은 맹신하면 안 돼요. 제가 볼 땐 가장 강력한 미신은 과학이에요. <laughs> 과학만 붙이면 그냥 암행어사 아닙니까? 응? 과학도 하나의 측면을 보는 거죠. 그죠? 하나의 측면을 거죠. 그래서 선생님 어쨌든 그렇지만 이렇게 저렇게 찾아보면 토양학 책이 있어요. 제가 소개할 재미난 책도 있는데 인문학적으로 본 토양학 책도 재미난 게 좀, 그게 좀 번역서라 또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건 따로 공부하시고 오늘은 이제 저는 이제 한울 얘기인데 이것도 뭐 솔직한 얘기로 농사 짓는데 이렇게 직접 도움 안 돼요. 몰라도 농사 짓는데 지장 없어요. 어? 다만 이제 내 생각의 지평을 좀 넓혀줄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 하늘 얘기 중에서도 태양 얘기. 하늘의 주인공은 태양이잖아요. 우리 입장에서. 선생님 혹시 하늘의 색깔이 무슨 색일까요? 하늘의 색깔. 우리 선생님 뭔가 아시네. 왜 검은색이에요?
요즘은 원래 빛이 통과하면서 하늘이 파장이 퍼져서 파랗게 보이는데 원래는 검은
맞아.
어둠.
수준들이 높으신. <laughs> 내가 이렇게 여러 군데 다 물어보면 제일 그래도 현명한 답이 나오는 게 하늘색이죠, 뭐 이래. <laughs> 어? 근데 하늘색은 검은색이야. 선생님들 천자문 보시면 하늘천 따지 거물현 누루항이잖아요. 근데 그 거물 흙이 아니라 거물현이래요. 검은 흙은 그냥 새까만 건데 거물현은 그 깊이가 알 수 없는 그 그윽함이 있는데 거기에 뭔가가 있는 거죠. 그 뭔가가 별인 거죠. 별. 그래서 별 중에 우리는 태양이 제일 중요한 별이고 그 다음에 달이고 그 다음에 무수한 별들이겠죠. 그래서 태양이 오늘은 태양의 주인공이에요. 그 태양의 움직임을 이렇게 태양의 운동을 이렇게 표현한 거죠. 우리가 표현했는데 오늘 이제 24절기를 선생님들이 제 얘기만 잘 들으시면 오늘 수업 끝나면 다 외울 수가 있어요. 쉽게 외워져요. 그건 또 뭐 안 외워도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치만 아시면 돼. 그러면 얼마나 찾아낼 수가 있어요.